이번에 할 게임은 인물 맞히기 게임인데요.
자, 인물 맞추기 게임. 빠밤.
빠밤. 코리안인가요?
네. 어, 나도 한국 사람인가요?
아니요?
음, 아니죠.
아니요.
따지면 아니죠.
네.
따지면 아니다. 그럼 캐릭터란 얘기네.
네.
모르지.
국적이 여러 개예요.
얘 말 믿지 마.
국적이 여러 개야.
저기 여러 개라고?
응. 아직 살아있나요?
네.
예. 살아 계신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뭔 소리야? 살아있잖아.
잠시만요. 똑바로 말해주세요. 왜든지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아,
살아 있어요?
아니, 사람, 사람 없어.
잠시만요.
살아있어요.
살아 있어요?
아니.
네. 죽었는데 살짝 마음속에 사람들 마음속에 살아있어요.
네. 아, 그래요?
나이대가 어떻게 되나요?
잠시만요.
어, 10대부터 70대까지.
이분은 네, 그 사이예요. 영유아는 아니에요.
나, 나는, 나이.
90 언더야.
어?
90 언더야.
90 언더, 90 언더.
국적이 어떻게 돼요?
쪽은 한국이에요.
아, 아니, 한국 아니지.
한국이요?
야, 그건 한국이 아니야.
저 왜 자꾸 이렇게 애매하게 나오는 거죠?
한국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국 아니에요?
네.
그것만 알려줄 거예요?
네. 네.
한국
예,
한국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현실에 존재해요?
아니요?
존재해요.
이게?
어허.
그러니까 이 인물이 존재하는 건 아니잖아.
예, 아니에요. <laughs> 솔직하게 말할게요. 아, 눈으로 욕하는데요?
자, 이 사람 직업.
너무 센데? 이 사람은
배우?
이 사람은 영화 속의 인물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기도 하죠.
아, 아니, 아니지.
네.
영화 속의 인물로 나왔어요.
아, 극장판 이거다.
남자예요, 여자예요?
이 사람은
남자예요.
남자예요. 이거를 한국에서 만들었나요?
네. 있잖아.
왜 웃어?
진짜요?
여러 나라에서 만들었어요.
아, 너무. 오, 막 블록버스터 영화인 거잖아.
최근에 찍은 드라마.
드라마요?
최근이에요. 막
눈치 빨라.
최근에 드라마에서 흰색 옷을 입었어요.
신과 함께?
근데 신과 함께가 최근일 리가 없지 않아?
그리고 그건 드라마가 아니야.
혹시 이분이 빨간 옷을 즐겨 입으신가요?
오, 맞아.
맞아요?
뭐지?
저요. 짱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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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영화에 나오나요?
네, 나와요.
네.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분인가요?
위대 그 분야에서는 조금 위대한 편이죠.
애매해요.
이 사람 직업이 뭐예요?
스티커 붙이는 걸 좋아하는
야, 이 정도면 알 것 같은데.
이게 뭐야?
근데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유튜브인가?
저의 질문이요. 이 사람의 옷차림새를 좀 말해주세요.
살짝 좀 딱 맞는 걸 싫어해요.
아 맞아 루즈핏이에요. 루즈핏.
로즈핏이요?
못 들으면 못 드시면은 아 이렇게 살짝 그 청바지나 이런 거 싫어해요.
루즈핏의 빨간색 옷이요? 청바지를 안 입어요?
네. 청바지 이런 거 싫어해요.
그리고
빨간
진짜 싫어해요.
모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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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있는데 되게 스웩 넘쳐 모자가.
옷에다가 청바지를 네. 선생님 모자를 쓰고 빨간 옷을 즐겨 입고 뭐
스웩이 넘쳐요. 펜트하우스나 시즈프스라는 드라마에 나온 적 있나요?
저 시지프스를 안 봐서
시즈프스 본 적이 없지 않나?
아
시즈프스를 안 봐서
모르는데
없어요.
모르겠어요. 근데 안 나와.
일단 펜트하우스는 아니에요.
펜트하우스에 나온 적 있어요?
안 나와 안 나와.
당신이 본 드라마에 나왔어요.
맞아 맞아.
정답! 박보영.
아니에요.
TV에 나와요?
네.
네.
나 남자예요 여자예요?
아 여자예요.
어, 맞아요.
여자 여자 여자.
이거 이런 것까지 구라칠 필요는 없잖아.
아니지. 목소리만 여자일 수도 있어.
아
근데 헐이잖아.
보통 여자라고 쳐.
아, 별별? 그래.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죠.
이분이 즐겨 하는 게 뭐예요?
즐겨요?
네.
알아.
말하는 걸 즐겨요.
말하는 거요?
그 역사책에 따르면은
역사요? 어, 역사! 빨간색!
아 이 정도는 줘도 괜찮아.
빨간색이 힙한 모자?
너무 너무 엇나가고 있었어.
네, 너, 아, 아 너무 많이 줬어.
세종대왕!
뭐야?
와 예준이가 헐 맞췄네.
아 예준아.
날 때려.
제가 처음에 짱구라고 했는데.
저 물어볼래요. 그러면은 이름이 세 글자예요?
네.
네.
이름은 세 글자죠.
이름은 세 글자야.
안드레 박?
아니, 이름 세 글자라고. 아, 성까지 합쳐서 이름은 세 글자예요. 이름 네.
어, 이예준 해서 세 글자인 것처럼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이분이 찍었던 드라마 이름.
어떤 드라마냐면요.
어.
무언가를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드라마였어요.
맡은 드라마 중에 직업 알려드릴게요.
네.
셰프였어요.
최근은 아니고요.
네.
정답! 조정석.
어, 어떻게 알았어?
오!
어, 진짜 맞추네?
아, 눈치가 진짜
어떻게 하셨어요?
박보영, 박보영,
빨라.
아, 뽀영 때문에 알았구나.
박보영. 아, 의사여가지고 흰색.
어, 그래.
어, 이제
그래.
슬기로운 의사생활.
되지.
맞아. 그거 말하면 다 알잖아.
아.
선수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서 물어볼래.
절대 아니에요.
나온 영화 이름.
나온 영화요? 이분이 이분이 영화 하나에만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건 말할 수 없어요. 말하면 바로 알기 때문에. 음.
귀멸의 칼날?
아니요.
야, 그건
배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TV에 나오는데 배우가 아니고 선수가 아니야.
이 사람
그럼 정치인이야?
정치인이요?
아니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 무슨 강적들이 나오겠어요?
예능 알려줘?
어.
그러면은 관찰 예능.
사람들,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일상을
어, 관찰 예능.
나 혼자 산다에 나왔다.
찍어가지고,
그거는 알려줄 순 없고 일단 관찰 예능이에요.
오, 그것까지 알려줄 수 없죠. 자, 그 힌트 하나씩. 자, 일단, 아까 그, 니 아까 말한 예능 맞아. 님은요, 학교에서 지금 엄청난 걸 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한 걸.
주디?
어.
정답.
너무 너무 강력했어.
너 기안84 알았는데?
전영우? 아 기안84야?
대박님, 빨간 옷을 제.
기안84구나. 진짜 하나도 예상을 못했어.
이상으로 마실 건데 오늘 이거 해보니까 어땠어?
나는 되게 되게 뭐라 해야 되나 이런 게임을 해볼 기회가 따로 없- 없잖아. 그래서 난 너무 재밌었고 어 좋았어.
일단 재밌었는데 그만큼 힘들었고 뭔가 이제 앞으로 이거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야 되잖아. 이제 편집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서 길이 좀 막막하기도 해.
어, 나는 동아리 활동 정말 기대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재밌었고 다음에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어.
음 재밌었고 일단은 내가 되게 뭔가 문화에 뒤처지고 있는 사람이란 걸 좀 깨달은 것 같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20기
지금까지 이십기대
이십기 엠팩이었습니다.
엠펙 야 20기 엠펙 뭐야?
엠팩이었습니다. 안녕.